훈민정음이란 식당에 해물탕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초대해 주셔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
나트랑 킴베오하고 엄청 가깝네요.
네, 나트랑 킴베오에서 딱 2분 거리. 10만 명 구독자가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. 아니, 훈민정음 맛있어요! 킴베오 화이팅! 나트랑에서 정말 어머님 손맛이 그리우신 분은 나트랑 훈민정음 구글 지도에 있습니다. 여기서 꼭 식사하고 가셔야 됩니다. 너무너무 맛있습니다. 양념갈비살, 이 살이 어우, 우렁살. 훈민정음에서 식사를 하시고 나시면 같이 와서 커피 드시는 코스. 사이즈가 이만합니다. 여기 또 다른 킴베오 커피를 맛보실 수 있어요. 원두 공급이 킴베오입니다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그렇죠. 식사는 훈민정음, 커피는 바로 그 앞에 있는. 감사합니다. 형한테 다 다뤄. 내가 다 쏠게.